피부를 감싸는 향기 약산성 바디워시로 피부 걱정 끝. 아니 웬걸. 대용량 바디워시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패키지부터 뜯어볼게요. 천오백 밀리리터짜리 세 개가 들어있어서 꽤 묵직하고요. 용기는 깔끔한 아이보리색이에요. 먼저 샤워볼에 조금 짜봤어요. 거품이 몽글몽글하게 잘 나오고요. 베이비 파우더 향이 은은하게 퍼지네요. 코코넛 오일이 들어가서 그런지 피부가 촉촉한 느낌이에요. 씻고 나서도 잔향이 오래 남아있고요. 용량 대비 가격도 착해서 가성비 좋구나 싶었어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원 플러스 원 플러스 원 메르헨트 티트리 로즈마리 바디워시 대용량 일 점 오 리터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총 세 개나 들어있어서 일단 양이 어마어마하고요. 남녀 공용이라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어요. 화이트 머스크 향기라 은은하고 좋아요. 저자극성이라 피부에 자극 걱정 없고요. 샤워용 타올에 적당량 덜어서 거품을 내봤는데 거품이 쫀쫀하게 잘 나와서 만족했어요. 미산성 피에이치 오 점 오로 피부 유수분 밸런스를 지켜준다 하니 샤워 후에도 촉촉한 느낌이 들었어요. 다 쓰고 나면 또 구매할 것 같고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샤워메이트 바디워시 클린코튼 일 점 이 킬로그램짜리 두 개 입 세트를 리뷰하게 되었고요. 일단 용량이 크니까 듬뿍 사용해도 걱정 없더라고요. 펌프형이라 사용하기도 편리했고요. 향은 정말 코튼향 그 자체, 막 빨래한 느낌이에요. 샤워볼에 조금 짜서 거품 내보니 거품이 진짜 풍성하더라고요. 씻고 나면 피부가 아주 촉촉하고 상쾌해져서 기분까지 좋아졌어요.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 추천드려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